못난이 삼형제가 생각이 나가지고 그것에 대한 반대되는 개념으로 이게 문법적으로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잘난이 삼남매다라고 제목을 잡았습니다. 우리가 보통 못이라고 하는 말과 잘이라고 하는 말을 대비해서 대조적으로 쓸 때가 많습니다. 참 못났다, 잘났다, 못산다, 잘 산다, 못한다, 잘한다. 못이라는 말과 잘이라고 하는 말을 대비해가지고 많이 쓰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잘 살아야 되는데 잘 사는 것은 무엇인가? 예수님처럼 성공적으로 잘 사신 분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생애를 마치면서 다 이루었다, 완벽하게 모든 것을 다 성취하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었으니까 예수님이야말로 가장 잘 사신 분입니다. 예수님이 잘 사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요한복음 17장에는 예수님이 기도하시면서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맡기신 일을 내가 다 이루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그 예수님의 말씀을 볼 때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완벽하게 감당해 내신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잘 사신 것이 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잘 살아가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 내는 것, 그것이 인생을 잘 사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귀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을 떠나시기 전에 지상 명령을 주셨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사도행전 1장 8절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라. 그렇게 우리에게 귀한 사명을 맡겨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사냐 못 사냐 하는 것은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잘 감당하게 되면 우리는 잘 사는 것이고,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내 증인이 되라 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그 명령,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지 못했으면 우리는 잘 못 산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대로 잘난이 삼남매라고 한 것은 베다니에 있는 삼남매는 잘 살았습니다. 그들은 살아있는 동안 예수님을 잘 증거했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지금 예수님이 굉장히 위험한 때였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 때였죠. 그래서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현상 수배까지 내려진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도 어렵고 예수님을 드러내고 증거하는 것은 더욱더 어려웠습니다. 예수님께서 요 전에 나면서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을 고쳐주었을 때 사람들이 그 맹인의 부모에게 찾아가가지고 이 사람이 네 아들이냐? 그 부모는 두려웠습니다. 예수님이 이 자기 아들을 눈을 뜨게 해준 것을 자꾸 얘기하다 보면 너도 예수 믿는 자냐? 그렇게 해가지고 출교를 당할까 봐 두려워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예수를 믿기만 해도 쫓아내버리는 출교를 하는 그런 무시무시한 때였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마르다는 예수님을 향해서 지극정성으로 음식을 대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자기 오라버니를 죽음에서 살려준 구세주가 되시는, 부활의 주가 되시는 것을 알고 예수님을 향해서 지극정성으로 음식을 대접해가지고 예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을 나타내고 있죠. 이분은 온 세상의 구세주가 되시고 우리 오라버니를 죽음에서 살려주신 분이다. 나의 정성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시다. 예수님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마리아는 자기가 그토록 평생을 고이고이 간직해왔던 300데나리온 이상 되는 값비싼 향유 옥합을 깨뜨려가지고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곧 온 세상 백성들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이다. 내가 이 향유를 깨뜨려가지고 나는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것을 드러낸 것이죠. 마리아는 예수님을 향해서 분명하게 드러낸 것입니다. 자신의 신앙을 드러냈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이 300데나리온 이상의 향유를 뿌려도 아깝지 않는 고귀한 분이신 것을 드러낸 것입니다. 나사로는 어떻습니까? 나사로는 죽음에서 살아났기 때문에 나사로는 살아있는 것 자체, 존재하는 것 자체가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베다니에 찾아와가지고 예수님을 볼 뿐만 아니라 나사로를 구경하러 온 곳입니다. 죽어서 나흘이나 된 사람, 무덤에서 썩던 시체가 다시 살아난다고 하는 것은 이건 인류 역사상 경험해보지 못했던 일이었기 때문에 그 주변의 사람들이 다 찾아와가지고 나사로를 구경하면서 신기해하면서 나사로를 죽음에서 살리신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죠. 나사로는 확실하게 증거합니다. 내가 죽어서 나흘이나 됐는데 우리 예수님이 나를 무덤에서 건져주셨다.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은 우리 예수님의 놀라우신 은혜요 역사다 하면서 예수님을 계속해서 증거했습니다. 그래서 나사로로 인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니까 사람들이 나사로까지, 유대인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했었던 것이죠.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증인되라고 하는 사명을 맡기셨기 때문에 증인되는 일들을 감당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열심히 증거해야 됩니다. 그 맹인이, 선천성 맹인이 눈을 떴을 때 그 부모들은 출교당할까 봐 저 우리 아들한테 가서 물어보시오. 저도 장성한 사람이니까 자기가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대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기들은 자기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출교당하는 것이 무서워가지고 바리새인들을 자기 아들에게 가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이 맹인은 분명하게 예수님을 드러냅니다. 당신들 왜 내 말을 믿지 못하고 저 예수님이 내가 태어나면서부터 한 번도 눈을 뜨지 못했는데 나의 눈을 뜨게 해주셨다. 저 예수님이 나의 눈을 뜨게 해주신 분이다. 두 번이나 분명하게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출교를 당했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잘 사는 것은 우리가 지극한 영광의 자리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극히 존귀하게 대해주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시고 십자가 사역을 완성하셨을 때 하나님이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셔가지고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님을 찬양하게 하고, 찬송가에 보면은 성부 하나님보다 성자 예수님에 관계된 찬양이 더 많습니다. 예수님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모든 무릎을 예수님 앞에 꿇게 하고 찬양과 경배를 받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잘 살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게 하실 것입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 말씀에 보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밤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 뭡니까? 바로 진리 되신 예수님께로 사람들을 이끌어가지고 진리 되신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게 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옳은 대로 이끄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가지고 사람들을 예수님 앞으로 이끌 수만 있다면 우리는 밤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을 가리켜 저 사람들은 나의 면류관이다. 저 사람들이 다 나의 면류관이다. 내가 마지막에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전도해가지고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 저 사람들이 다 나의 면류관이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내가 열심히 예수님을 증거하고 전도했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지극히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준비하고 있고 그 면류관을 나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광을 누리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이 된 것만큼, 이 땅에서 예수님을 증거한 것만큼 우리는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이고, 예수님을 드러내고 증거한 것만큼 우리가 종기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죽음에서부터 건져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예수님의 사랑을 잘 증거해야 됩니다. 베다니의 삼남매는 예수님을 잘 증거했습니다. 죽었다가 살아난 은혜를 경험하고 나서 나사로는 자기가 살아있는 것 자체가 우리 예수님의 은혜인 것을 알고 예수님을 열심히 증거했고, 나사로의 동생이었던 마르다와 마리아는 죽은 오빠를 다시 선물로 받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의 은혜의 사랑을 전하면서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죽음에서부터 예수님의 은혜로 건짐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나사로와 똑같이 죽음 무덤에서 나흘이나 있었던 나사로와 똑같이 우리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자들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에 나와 있는 대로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우리는 죽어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알지 못하고 하나님도 알지 못하고 이 세상에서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이 세상 것들을 쫓아 살다가 방황하다가 영원한 형벌의 자리로 들어가는 완전하게 아무 소망도 없었던 완전하게 죽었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죽은 나사로를 무덤에서 건져주시듯이 죽음에서 살려주셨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고마워 놀라워. 죽었던 생명 찾았고, 그 찬송가 가사에 나와 있는 대로 우리는 우리 주님의 은혜를 증거하며 살 수가 있는 것이죠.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귀신 들려가지고 폐인과 같은 삶을 살던 여인이었습니다. 귀신 하나만 들려도 정상적인 삶을 살 수가 없는데 흉악한 귀신 일곱이 들어와가지고 막달라 마리아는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이 그녀에게 있었던 귀신들을 다 쫓아내 주었습니다. 온전한 사람이 되었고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부터 막달라 마리아는 늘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이분이 나를 귀신으로부터 건져주신 분이시다. 그리고 계속 예수님을 쫓아다니고 십자가의 현장까지, 그리고 무덤에 묻히는 현장까지 쫓아다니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최초로 목도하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고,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일 먼저 증거했었던 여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잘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마지막에 우리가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주님 앞에 할 말이 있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서 죽음 선고를 하셨습니다. 이제 너는 병으로 죽으니까 빨리 정리하라. 이제 남은 삶을 빨리빨리 이제 다 정리를 하라 라고 말씀했을 때 히스기야 왕은 더 살고 싶었습니다. 죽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막 호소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선하게 행했던 것들, 진실하게 행했던 것들, 성전을 위해서 수고했던 것들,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성심으로 했습니까? 히스기야 왕은 진짜 그렇게 훌륭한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막 얘기를 하면서 호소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의 말을 듣고 그의 생명을 15년 동안이나 연장해 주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할 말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마지막에 우리의 삶을 끝내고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보실 겁니다. 어떻게 살았는지를 물어보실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보시는 게 뭘까요? 우리에게 증인의 사명을 맡기셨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았냐를 물으실 것입니다. 너 잘 살았니? 얼마나 나를 증거하면서 살았니? 그때 우리가 대답할 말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지 못했던 사람들은 대답을 못할 것입니다. 너 얼마나 많은 사람들한테 나를 증거했니? 예수님, 죄송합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그래, 별로 나를 증거하지 못했구나. 그래, 그럼 최소한 몇 사람한테 나를 증거했니?
예수님 정말 죄송한데요, 묻지 마세요. 저 예수님 증거하지 못했습니다. 그래, 그러면 최소한 10사람 정도한테는 나를 좀 나타내니? 예수님 묻지 마세요. 정말 죄송해요. 예수님을 하나도 증거하지 못한 사람은 예수님 앞에 아무 할 말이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칭찬만 하시는 것이 아니죠. 5달란트 받은 자에게 잘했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2달란트 받은 자에게도 잘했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하셨지만 1달란트 받았던 자에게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라고, 예수님을 증거하라고 증인의 삶을 사명을 맡기셨는데, 우리가 예수님 앞에 갔을 때 막상 증인의 삶을 하나도 살지 못하고 예수님 앞에 서게 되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그럼 너 도대체 뭐 하다 왔니? 너 교회 다니면서 예배 드리지는 않았니? 예배 드리고서 그 다음에는 뭐 했니? 예수님, 세상에서 열심히 살다 왔어요. 먹을 거 입을 거 우리 자녀들 키우느라고 열심히 살다가 왔습니다. 그래, 나를 그건 그렇고 나는 얼마나 증거했니? 예수님을 증거하지 못했습니다. 그래, 그럼 너는 나랑은 아무 상관은 없구나. 나를 좀 나타내 줄 수 없었니? 네가 나를 믿고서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처럼 다른 사람도 너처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나를 좀 나타내 줄 수는 없었니? 나를 증거해 줄 수는 없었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지 않겠습니까? 증인의 삶을 살지 못했던 사람은 예수님께 아무 할 말이 없습니다. 예배당에 나왔지만 엉덩이만 따뜻하게 하다가 돌아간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증인의 삶을 산 사람들은 마지막에 예수님 앞에서 할 말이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묻습니다. 너 뭐 하다 왔니? 잘 살았니? 나를 얼마나 증거하다 왔니? 나의 증인의 삶을 살았니? 이렇게 말을 할 때, 네, 예수님, 내가 예수님 열심히 증거하다 왔어요. 나사로는 아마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저를 무덤에서 건져주셔가지고 제가 예수님 열심히 증거했죠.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나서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고 얼마나 무섭게 했는지 모릅니다. 예수님 저 그런데도 예수님 저를 죽음에서 건지신 것을 열심히 증거했습니다. 저 얼마나 무서웠는지 몰라요. 아마 나사로는 죽임을 당했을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순교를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나사로는 살아있는 것 자체가 예수님의 증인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틀림없이 나사로도, 오늘 본문에도 나사로를 죽이려고 했고 나사로가 죽임을 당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나사로가 이렇게 얘기하겠죠. 예수님이 가시고 얼마 안 돼서 예수님을 전한다고, 예수님을 증거한다고 사람들이 나까지 죽였어요. 또 나면서부터 보지 못하다가 눈에 뜸을 받은 그 맹인도 출교를 당하면서까지 열심히 증거했기 때문에 그도 예수님을 향해서 할 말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이 땅에 살면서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살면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도 할 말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 현대교회 아무개, 아무개, 아무개가 나의 열매입니다. 나의 면류관입니다. 내가 저분들에게 몇 년도에 복음을 전해가지고 저분들이 이 자리에 지금 앉아있는 것입니다. 저분들이 나의 열매고 저분들이 나의 면류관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 우리 일가 친척들 중에 누구누구 누구누구는 다 나의 열매이고 나의 면류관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가 잘 사는 것은 오직 한 가지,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냐 감당하지 못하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고 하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열심히 예수님을 증거하고, 우리 사명선언문에 나왔죠. 기도와 말씀으로 작은 예수가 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역이 되자. 우리의 모습을 통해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드러내고 우리의 말과 행실 하나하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드러내고 증거하여서 베다니의 삼남매처럼 참으로 우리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잘 사는 그런 삶을 영위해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같이 말씀 붙잡고 한 1, 2분 정도만 같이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단 한 번밖에 주어지지 않은 인생 잘 살다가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 뭐하다 왔니 말씀하실 때, 주님, 제가 엉덩이만 덮이다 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열심히 증거하다가 왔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말씀 붙잡고 한 1, 2분만 같이 간절히 기도하도록.